존경하는 천이백만 경기도민 여러분, 윤화섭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문수 도지사와 김상곤 교육감을 비롯한 공직자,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민주통합당 수원 출신 안혜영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경기도 문화예술체육 관광 분야에 대한 기관 운영과 주요 사업 추진을 위한 최소한의 예산이라도 확보하여 줄 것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문화예술과 체육에 대한 투자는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내고 세수를 증대시킬 수 있는 우리의 창의산업이자 관광사업의 주춧돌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고 여유 있을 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는 지났습니다. 바로 예술가 한 사람이, 스포츠 스타 한 사람이 우리나라의 위상을 높이는 것은 물론 세계를 열광시키고 경기도의 이름을 알릴 수 있는 수조 원의 홍보 효과를 내고 있는 것 또한 문화체육관광 분야입니다. 미국 상무부에 따르면 미국 비영리 예술단체들이 경제적 활동으로 매년 천육백육십억 원 달러를 만들어내고 오백칠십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으며 국제 관광객들이 여행 중 박물관이나 미술관, 콘서트장, 극장 등 문화예술 관련으로 찾는 비율이 매년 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여 지역 경제 활성화에 귀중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경기도의 문화산업은 서울에 이어 전국 이 위로 천육백삼십삼 개 기업에서 연평균 매출 규모 십삼 점 칠 퍼센트, 일자리 수 십일 점 칠 퍼센트로 지속적인 성장하고 있으며 발전 가능성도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 문화체육관광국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경기문화재단을 포함한 아홉 개 산하기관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경기지부는 물론 삼백사 개 단체의 오만 이천여 명의 예술인과 백칠 개 생활체육 종목의 만 삼천삼백사십육 개의 클럽에서 칠십이만 오천오백여 명의 동호인이 활동하고 있고 구백십칠 점의 국가 또는 도지정문화재, 백삼십구 개의 박물관과 미술관, 백십칠 개의 공연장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경기도는 문화예술과 문화산업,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한 충분한 인적자원과 인프라를 갖추고 그동안 많은 성과가 있었습니다만 경기문화재단의 문-, 미술관, 박물관 운영비가 이천십이 년에 이백십팔억 원에서 내년 이천십삼 년 팔십팔억 원으로 책정된 예정이라고 합니다. 각 박물관은 예산 부족으로 수년간 새로운 소장품을 구입하지 못했으며 문화의 전당은 낡은 시설로 인해 좋은 공연을 유치하지 하는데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물론 안전도 걱정해야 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어제 본 의원은 대구광역시에서 개최되는 제구십삼 회 전국체육대회 출전하는 경기도 대표 출전 선수단을 격려하여 전국체육대회에서 종합우승을 달성코자 준비한 결단식에 다녀왔습니다. 김문수 도지사님을 비롯한 김성곤 교육감님 그리고 많은 도의원님들이 참석을 하여 십일 연패의 필승을 다짐하고 왔습니다. 하지만 사십이 개 종목 천구백팔십오 명의 선수단을 파견할 계획으로 한 달여 앞두고 진행해야 하는 강화훈련 및 특수훈련을 위해 십삼억이라는 예산이 필요하지만 본 예산에서는 사천여만 원이 편성됐을 뿐이었습니다. 도의 예산 부족으로 일, 이 차 추경에서조차 예산 확보를 하지 못했습니다. 훈련비는 물론 선수들의 밥값조차 제때에 지급해주지 못하면서 선수들의 사기를 어떻게 끌어올린다는 말인지 십일 연패를 외치고 돌아서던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경기도의 가용자원이 이천사 년 일조 육천사백육십칠억 원을 정점으로 지속적으로 감소하여 내년에도 칠천백억 원에 불과한다는 점 매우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 경기도의 총 예산 규모는 미약하지만 이천오 년 이후 매년 증가하였으며 문화체육 관광 분야의 예산 비중은 이천구 년 이 점 육일 퍼센트, 이천십 년 이 점 사 퍼센트, 이천십일 년 이 점 이 퍼센트, 이 점 이육 퍼센트, 이천십이 년 일 점 구오 퍼센트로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교육과 복지 예산에 대한 부담으로 인한 불가피한 상황임을 모르는 바는 아닙니다만 이제는 주 오 일제 정착과 소득의 증가에 따른 여가 시간의 증대에 따라 생활 속에서 접할 수 있는 문화공간에 대한 수요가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김문수 지사님, 문화체육관광을 특별히 사랑하고 계시는 김문수 지사님, 금년도 전국 편성 비율을 알고 계십니까? 광주광역시 구 점 오 퍼센트, 경북 칠 점 오 퍼센트, 제주 칠 점 이 퍼센트, 서울 삼 점 사 퍼센트 등입니다만 경기도는 겨우 일 점 구 퍼센트로 전국 최하위 수준입니다. 본 의원은 이천십삼 년 문화체육관광 분야 예산을 이천십일 년도 수준인 경기도 총 예산액의 이 점 이육 퍼센트에 확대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팔십만 예술인과 생활체육 동호인들에게 최소한의 활동을 보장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그간 육천억 원 이상을 투입해 건립된